에프티오고요. 범퍼 조립했습니다. 와. 네, 그리고 throttle body도 오버를 하고, 얘 같은 경우에는 저기 티피에스 센서가 따로 있고 그냥 옛날 기계 방식이에요. 이제 케이블 방식인데 이제 공회전에서 알피엠이 좀 무겁게 떨어지길래 이제 오버를 하면서 이제 현대 차량이랑 이제 호환되는 게 있어서 아, 아이에스씨비를 바꾸고 나서 알피엠이 이제 가볍게 떨어지는 걸 확인했고, 이제 티피에스 센서는 이제 점검을 했어요. 얘는 이제 각도가 아니라 어 이제 볼트수, 볼트수로 이제 표출을 하는데, 데이터 스트림을 보고 아니면은 볼트수로 표출을 하니까 어, 테스트기를 이용해서 어, 사백에서 천, 천 사이에 이제 들어오면은 이제 정상이고, 우선 얘는 확인을 했을 때 이제 사백에서 천 안에 범위 안에 들어와서 정상으로 판단을 했고, 얘를 뗐다 붙이면은 다시 조정을 해줘야 돼요. 조정은 이제 에프티오는 매뉴얼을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. 매뉴얼 상으로는 오백팔십, 육백구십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그 수치 안에 저거를 풀어서 돌려서 이제 맞춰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차 찜파고 난리 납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그래프를 이제 보시게 되면은 티피에스, 티피에스 이제 그래프를 이제 확인을 하고 있죠. 지금 초기화를 시켜줘야 돼요. 옛날 차들은 배터리를 떼고 십 초 뒤에 다시 붙인 다음에 이제 공회전에서 십 분 정도 이제 돌려주고 이렇게 학습을 시켜줘야 됩니다.